아주가 안 나와서 아주를 찍어야 돼.
나 안 나왔어.
우와, 이건 침대야. 아주야, 이거 집에 있으면 영화 보다가 자겠는데? 어? 여기 이렇게 냄새가 나. 너 자다 일어났지? 어? 너 지금 유튜브에? 어? 너 나 찍었어? 왜 찍어? 너 나 찍었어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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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 옷 거꾸로 입은 것 같은데?
와.
아!
응.
냄새가 난다. 너 자다 일어났지? 잠깐, 근데 너 곰한테 왔다 갔지? 곰 냄새가 나는데, 몸에서? 곰 냄새가 나는데? 아.
잠깐, 잠깐.
망망망망. 잠깐만. 잠깐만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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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놔둬. 가는 구멍.
네, 아주야, 여기 봐봐. 집 봐봐. 여기 집에 탐정이야, 탐정.
우와! 내가?
아빠가 그러면은,
아빠는 과학자.
알았어.
과학자.
<clears throat> 당신이 안아준가? 알았어. 똑똑, 똑똑.
이 집이야.
탐정님 계신 곳인가요?
응.
소문 듣고 왔습니다.
<laughs> 소문 났나? 내가 소문 났나?
아직 아빠 없다. <laughs> 편해?
잠깐만! 저기. 아빠 이거 봐봐. 그릇 있잖아? 근데 왜 여기 위에
오, 여기도 있어.
여기도 있어. 잠깐만!
대박. 오, 너무 좋아.
이리
이쪽으로 갈 거야. 아주랑 오니까 너무 좋다. 이거 반씩 나눠져 있는 게 신기해. 근데 엄청 불편할 것 같아.
왜? 여기는 이쪽으로 되고 이건 이쪽으로 되잖아.
응. 다른 나라 사람은 편할 것 같아. 여기 퐁퐁 묻히고 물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놓거든. 가자.
우와, 우와. 2, 1, go.
너무 좋은 것 같아.
다 좋아.
어?
좋아.
자주 오자고?
아니,
아, 다 좋다고. 뭐라고?
자주 오는 것도 좋아.
자주 오는 것도 좋아? 여긴 책상이야. 우와, 아주야, 저거 봐봐. 저거 프로게이머 책상 같아. 아주는 프로게이머 관심 없잖아.
아니, 프로게임을 할 거야.
지금 편한가 봐봐.
아빠, 내 키만큼 해볼래.
어. 아,
언제까지 조절할 수 있는 거지?
이게 왜 이렇게 못하잖아? 이게 서서 하는 사람도 있거든?
더 올릴 수 있어?
어.
끝까지 올려볼래.
아주가 좋아하는 방. 이런 방 어때, 아주야? 이런 방. 아주야, 봐봐, 이런 방. 그 공 꺼내 봐봐. 자기 전에, 이렇게. 자기 전에. 저게 꼴찌야! 꼬리! <laughs>
더 이중 시간이야.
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쪽으로. <laughs> 아주야, 문이 그렇게 돼 있다고?
1층에.
사람들.
나도 말했잖아. 우와, 이거 좋겠다.
왜?
좋겠어.
아빠는 안 좋을 것 같은데?
왜?
아까 그 컴퓨터 책상처럼 그렇게 못 움직이잖아. 이제는 막혔겠지?
아니?
아니라고?
아니야. 저쪽 길 있어.
길이 또 있다고?
어. 저쪽 길 있어.
막힌 것 같은데? 이거 봐, 막혔잖아.
맞아. 아니야.
그것밖에 없어.
아니야, 저기.
어? 아줌마 따라가니까 다 해결됐어.
크크크크.
대박이야.
나는 천재. 길 어딘지 알겠다. 따라와. 알겠지?
아까 위에서 번호를 찾은 다음에 여기서 그 번호를 찾아서 차에다 실는 거야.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는 파는 게 아니라 진열이었어, 진열.
소파도 파는 거 아니야?
그걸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새 거를 파는 거야.
얘네들. 얘네들이.
아주가 제일 좋아했던 인형.
우와.
대박이야. 아주 이거 봐봐. 천장 봐봐. 대박이야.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어?
아니? 근데 저기 위에 어떻게 올리는 거? 앉아서 올리나? 우와!
우와, 여기 이렇게 앉아서 쉬는 거야. 오, 대박.
여기지?
가자, 꺼내. 아이스크림 맛있어? 이 차 안에 가서 앉아서 먹을래? 여기서 먹을래? 가자.
맛있어? 맛있겠어?